도와보세요, 저 핸드폰이요.
<laughs>
핸드폰.
수빈 오늘 삼촌이 뭐 사줬는지 다 읊어봐.
어, 오레오, 조개, 스티커, 아, 그,
아니지, 아까 차 집에 삼촌이 갖고 온 것도 있잖아. 수빈아, 벨트 매야지. 벨트 그냥 꽂아, 꽂아놓고.
삼촌은? 삼촌은?
아, 맞다. 삼촌이 안 했구나. 빨리 말해봐. 삼촌이 오늘 뭐뭐 사줬어?
아, 맞다!
뭐?
햄버거.
햄버거 사줬지? 카메라 보고 이야기해.
햄버거.
햄버거 사줬지? 아, 뭔 냄새인가 했더니 홍어 냄새구나. 물고기 냄새. 아까 우리 물고기 샀잖아.
아, 맞네.
물고기 냄새 난다.
그러네. 저기, 안녕하세요, 친구들 다 왔어요. 우리 집 보여줘야지.
집? 누구한테 보여줘야 돼?
친구들한테.
친구들이 누구인데? 도착! 도착했다. 박수 쳐. 여기 보고 박수 쳐야지.
내 핸드폰도 보고.